자, 한번 열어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톨스토이입니다. 혹시 지브리 레이아웃전이라는 행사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레이아웃이라는 뜻이 글씨나 그림 등을 효과적으로 정리하고 배치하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지브리 애니 기초가 되는 지브리 레이아웃전을 한국 예술의 전당에서도 개최한 적이 있고요. 이번에는 일본 지브리 레이아웃전에서 가져온 포뇨 액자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원본을 프린트해서 소량 판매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자, 톨스토이 대충 리뷰 시작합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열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벽에 걸어놔도 참 예쁠 것 같죠? 자, 뒤쪽 한번 볼게요. 자, 뒤쪽 보시면 지브리 정품 마크가 있네요. 스티커 붙어 있고요. 여러분 즐겁게 보셨는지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